어르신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년을 곁에서 응원하는 30년 경력의 노인 전문가 정사랑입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 맞으셨습니까? 아침 식사는 맛있게 하셨고요. 그리고 식탁 한쪽에 놓인 그 약, 봉투에서 익숙하게 당뇨약 한 알 꺼내서 입에 넣으셨겠지요. 매일 아침 마치 밥 먹는 것처럼 당연하게 약을 드시면서 문득 이런 생각 안 드시던가요? 내가 죽는 날까지 이 약을 먹어야 하나? 언제까지 이 약에 내 몸을 맡기고 살아야 하나? 하고 말입니다. 약을 드셔도 혈당은 왜 이리 오르락 내리락 하는지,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은 맨날 똑같은 소리만 하고 싱겁게 드세요, 운동하세요. 아니, 나도 안다고요. 아는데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제가 오늘 어르신들의 그 답답한 마음을 활짝 열어드릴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려고 합니다. 병원에서 1분 만에 쫓기듯 듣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 인생의 절반을 어르신들과 함께 동고동락하며 그분들의 삶 속에서 눈물로 그리고 웃음으로 배운 살아있는 지혜입니다. 만약 제가 오늘 어르신들이 평생 짊어지고 가야 한다고 생각했던 그 당뇨라는 무거운 짐을 스스로 내려놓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린다면 귀가 좀 솔깃하십니까? 오늘 이 20분짜리 긴 이야기가 끝날 때쯤이면 어르신들은 아, 나도 약 없이 건강하게 살 수 있겠구나 하는 엄청난 희망과 자신감을 품에 안고 전혀 다른 내일을 맞이하게 되실 겁니다. 제가 어르신들께 드리는 약속입니다. 제가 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얼마 전까지 돌봐드렸던 한 어르신 이야기를 먼저 해드려야겠습니다. 성함은 김철수, 연세는 78이셨죠. 이 어르신은요, 동네에서도 소문난 건강 전도사셨어요. 흰쌀밥은 독이라며 꼭 현미밥만 드셨고, 아침마다 케일이니 사과니 하는 것들을 직접 갈아서 녹즙을 만들어 드셨습니다. 군것질은 평생 입에도 안 대셨고 매일같이 10,000보씩 걷는 게 삶의 낙이셨죠. 누가 봐도 교과서적인 건강 모범생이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어르신이 갑자기 눈이 침침하고 발끝이 저리다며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해봤더니 결과가 아주 충격적이었습니다. 혈당 수치가 위험 수준을 넘어선 것은 물론이고 당뇨 합병증으로 망막과 신경이 망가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어르신이 제 손을 붙잡고 넋두리를 하시는데 제 마음이 다 무너지더군요. 선생님, 나는 남들 고기 먹고 술 마실 때 풀만 뜯어먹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뭡니까? 내 몸이 나를 배신했습니다. 하고요. 어르신들, 혹시 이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 같지 않으신 분 계시지 않습니까? 바로 여기에 우리 대부분이 당뇨에 대해 아주 크게 착각하고 있는 무서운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설탕이나 흰쌀밥만 혈당을 올리는 주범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적은요, 바로 건강이라는 탈을 쓰고 우리 식탁에 올라오는 숨어있는 당들입니다. 우리가 몸에 좋다고 믿는 과일 속의 과당, 피곤할 때 타먹는 꿀 속의 포도당, 밥 대신 먹는 고구마나 감자 속의 녹말. 이 모든 것들이 이름만 다를 뿐이지 우리 몸에 들어가면 결국 똑같은 당으로 변해서 혈액 속을 떠다니게 됩니다. 특히 김철수 어르신이 매일 아침 드셨던 그 녹즙이요. 과일과 채소를 믹서에 곱게 갈아버리면 그 안에 있던 소중한 식이섬유가 전부 갈기갈기 찢겨나갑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안에 있던 당분이 우리 몸에 흡수되는 속도가 설탕물을 마시는 것과 똑같아집니다. 우리 몸은 갑자기 들어온 당분에 깜짝 놀라서 혈당 수치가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듯 하늘로 치솟았다가 곤두박질 치는 이른바 혈당 롤러코스터 현상을 겪게 되는 겁니다. 이 혈당 롤러코스터가 바로 우리 몸속의 혈관을 사포처럼 긁어 상처를 내고 염증을 일으키고 결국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을 병들게 하는 진짜 범인입니다. 김철수 어르신은 건강을 위해 마셨던 그 녹즙이 실제로는 매일 아침마다 당신의 혈관에 독약을 들이붓고 있었던 셈이지요. 정말 억울한 배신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괜찮습니다.
오늘이라도 이 사실을 알았으니 우리는 이제부터라도 이 무서운 숨은 당의 배신을 막을 수 있습니다. 돈 드는 일 아닙니다. 어려운 일도 아닙니다. 이제부터 제가 어르신들의 남은 인생을 지켜줄 세 가지 기둥을 세우는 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 귀를 활짝 열고 들어주십시오. 우리 몸의 혈당을요, 다리가 세 개 달린 튼튼한 의자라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첫 번째 다리는 음식이고, 두 번째 다리는 움직임이며, 세 번째 다리는 바로 우리의 마음입니다. 이 세 개의 다리가 모두 튼튼해야 우리 혈당이라는 의자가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설 수 있는 겁니다. 어느 한 다리만 짧거나 약해서는 금방 쓰러지고 말지요. 자, 그럼 첫 번째 다리부터 함께 깎아볼까요? 첫 번째 기둥은 음식입니다. 그런데 어르신들, 제가 지금부터 이거 먹지 마세요, 저거 드세요 하는 잔소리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평생 드셔오시던 밥상을 그대로 두셔도 좋습니다. 대신 딱 한 가지만 바꾸는 겁니다. 바로 밥 먹는 순서입니다. 우리가 식탁에 앉으면 열의 아홉은 김이 모락모락 나는 흰쌀밥부터 한 숟갈 크게 떠서 입에 넣습니다. 한국 사람이라면 당연한 일이지요. 하지만 그게 바로 혈당 롤러코스터의 출발 버튼을 누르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부터 저와 딱 이렇게 약속하십시오. 식탁의 주인공은 밥이 아니라 채소 반찬입니다. 식탁에 앉으면 밥이 아니라 시금치나물, 콩나물, 오이무침 같은 채소 반찬부터 먼저 입에 넣으세요. 그리고 아주 천천히 내가 지금 채소의 향과 맛을 음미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면서 20번 이상 꼭꼭 씹어보세요. 이 채소 속의 식이섬유가 먼저 우리 위장으로 들어가서 마치 폭신한 스펀지나 그물망처럼 위벽을 쫙 코팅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부, 계란찜, 생선구이, 고기 반찬 같은 단백질을 드세요. 단백질은 우리 몸에 포만감을 줘서 밥을 덜 먹게 도와주고 역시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정말 맨 마지막에 밥을 평소 드시던 양의 딱 절반만 드시는 겁니다.
그것도 그냥 드시지 말고 남은 반찬이랑 같이 꼭꼭 씹어서요. 이렇게만 하시면 맨 나중에 들어온 밥 탄수화물이 아까 먼저 들어간 채소 그물망에 걸려서 우리 몸에 아주 천천히 서서히 흡수됩니다. 혈당이 성난 파도처럼 치솟는 게 아니라 잔잔한 호수처럼 완만하게 부드럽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죠. 혈당 롤러코스터가 생길 틈이 없습니다. 어떻습니까? 정말 쉽지 않습니까? 먹지 말라는 것도 아니고 그저 먹는 순서만 바꿨을 뿐인데 우리 몸에서는 약을 먹은 것과 같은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오늘 저녁 식사 때 딱 한 번만이라도 저를 믿고 실천해 보십시오. 자, 이제 두 번째 다리인 움직임을 다듬어 볼까요? 어르신들 배부르게 식사하고 나면 등 따신 아랫목에 바로 눕고 싶으시죠? 그 마음 제가 왜 모르겠습니까? 하지만 딱 15분만 어르신들의 남은 수십 년 건강을 위해 딱 15분만 저에게 시간을 내어 주십시오. 우리가 음식을 먹고 나면 혈당이 가장 높이 치솟는 시간이 바로 식사를 마친 직후부터 1시간 사이입니다. 바로 이 황금 시간대에 우리 몸의 근육을 아주 살짝만 움직여주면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인 허벅지가 혈액 속에 둥둥 떠다니는 당분을 낼름하고 저녁밥으로 먹어치워버립니다. 혈당이 올라갈 틈도 없이요. 거창하게 등산 가고 헬스장 가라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식사를 마치고 수저를 놓자마자 바로 일어나서 집 안을 어슬렁어슬렁 걸어보세요. 거실을 왔다 갔다 하셔도 좋고 설거지를 하셔도 좋습니다. 베란다에 있는 화초에 물을 주셔도 좋고요. 딱 15분만요. 아이고, 나는 무릎이 아파서 걷는 것도 힘들어하시는 어르신들, 걱정 마십시오. 그런 분들을 위한 방법도 있습니다. 그냥 의자에 편안히 앉아서 텔레비전 보시면서 다리를 쭉 폈다 접었다, 발목을 돌렸다, 까딱였다 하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 몸의 당분을 가장 많이 잡아먹는 당분 먹는 하마가 바로 허벅지 근육이거든요. 이 허벅지만 살짝 움직여줘도 혈당이 쑥쑥 내려갑니다. 명심하십시오. 식후에 바로 눕는 습관은 내 혈관에 설탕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반대로 식후 15분의 가벼운 움직임은 내 몸의 혈당을 잡는 최고의 공짜 명약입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다리, 마음입니다. 어르신들, 자식들 때문에 속상하고 배우자 때문에 화가 나고 돈 걱정에 잠 못 이루는 밤 많으시죠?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뿜어져 나옵니다. 이 코르티솔이라는 놈이 아주 나쁜 놈입니다. 우리 몸의 비상사태다. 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라. 하고 소리치면서 간에 저장되어 있던 당분을 혈액 속으로 마구 뿜어내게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화를 내고 걱정하고 우울해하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해도 혈당은 절대 잡히지가 않습니다. 이 마음의 불을 끄는 가장 쉽고 강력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숨쉬기 보약입니다. 조용한 곳에 편안히 앉아 눈을 감아보세요. 그리고 코로 아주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넷을 세면서 숨을 깊이 들이마십니다. 배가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껴보세요. 그 다음엔 일곱을 세면서 숨을 잠시 멈춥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으로 여덟을 세면서 입으로 후하고 아주 길고 가늘게 몸속에 나쁜 것들이 다 빠져나간다고 상상하면서 숨을 내뱉습니다. 하나, 둘, 여덟까지요. 이걸 딱 세 번만 반복해 보세요. 어떻습니까? 머리가 맑아지고 마음이 편안해지지 않으십니까? 이 간단한 숨쉬기 하나가 우리 몸의 비상벨을 꺼주고 치솟았던 혈당을 안정시키는 놀라운 효과를 가져옵니다. 잠이 안 올 때 하시면 숙면에도 아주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 혈당 의자의 세 다리를 모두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의자만 튼튼하다고 다가 아니지요. 그 의자에 앉아있는 나 자신이 행복해야 진짜 건강한 삶 아니겠습니까? 지금부터는 당뇨 관리를 넘어서 어르신들의 남은 인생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마음의 양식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저는 이것을 행복 장아찌라고 부릅니다. 장아찌는 오래 묵힐수록 깊은 맛이 우러나지요. 이처럼 우리 마음속에도 좋은 기억, 행복한 감정, 감사하는 마음을 매일매일 차곡차곡 쌓아두는 겁니다. 그러면 스트레스라는 나쁜 균이 침투해도 우리 마음은 쉽게 상하거나 썩지 않습니다. 그 행복 장아찌의 첫 번째 재료는 바로 감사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오늘 하루 감사했던 일 딱 세 가지만 떠올려 보세요. 거창한 게 아니어도 좋습니다. 오늘 아침 창문으로 들어온 햇살이 참 따뜻해서 감사했다. 길에서 만난 동네 사람이 웃으며 인사를 건네줘서 고마웠다. 오늘 저녁에 먹은 된장찌개가 유난히 구수해서 행복했다. 이런 작고 소박한 감사들이 모여 우리 마음을 평온하게 만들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놀라운 힘을 발휘합니다. 두 번째 재료는 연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세상과 단절되고 외로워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 외로움이야말로 우리 건강에 가장 나쁜 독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끝나면 딱 한 사람에게라도 좋으니 전화를 걸어보세요. 보고 싶었던 친구도 좋고 멀리 사는 자식도 좋습니다. 그저 목소리를 듣고 안부를 묻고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우리 뇌에서는 행복 호르몬이 뿜어져 나오고 스트레스가 눈 녹듯이 사라집니다. 마지막 세 번째 재료는 작은 보람입니다. 은퇴하고 나면 나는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라는 생각에 무기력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베란다의 작은 화초에 물을 주고 싹이 돋아나는 것을 보며 기쁨을 느끼는 것. 내가 만든 맛있는 반찬을 가족들이 맛있게 먹어주는 것을 보며 흐뭇해하는 것. 이런 작은 보람들이 모여 나는 여전히 소중한 사람이라는 자존감을 지켜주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감사, 연결, 작은 보람. 이 세 가지 재료로 매일매일 어르신들의 마음에 맛있는 행복 장아찌를 담가 보시길 바랍니다. 어르신들, 오늘 저의 긴 이야기가 어떠셨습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우리 혈당을 잡는 세 개의 기둥. 첫째, 밥 먹는 순서를 바꿔라. 둘째, 식후 15분을 움직여라. 셋째, 화날 때 숨쉬기 보약을 먹어라. 그리고 우리 인생을 바꾸는 마음의 양식, 행복 장아찌를 담가라. 이 중에 돈이 들거나 어렵거나 도저히 못할 것 같은 게 하나라도 있습니까? 없습니다. 오늘 당장 이 영상을 끄는 그 순간부터 마음만 먹으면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당뇨는 불치병이 아닙니다. 평생 약에 묶여 살아야 하는 굴레도 아닙니다. 당뇨는 지난 수십 년간 쌓아온 어르신들의 생활 습관이 만들어낸 결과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답은 아주 명확합니다. 습관을 바꾸면 인생도 운명도 바뀌는 겁니다. 저는 지난 30년간 이 간단한 습관의 변화만으로 당뇨약을 줄이거나 심지어 완전히 끊고 제2의 건강한 인생을 되찾으신 분들을 정말 셀 수 없이 많이 봐왔습니다. 어르신이라고 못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아니, 반드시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그저 한번 보고 지나치는 정보가 아니라 어르신들의 남은 인생을 바꾸는 위대한 첫걸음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배운 내용 중 딱 한 가지만이라도 좋으니 댓글로 나는 오늘 저녁부터 식사 순서를 바꾸겠습니다 하고 약속을 한번 남겨보십시오. 그 약속이 어르신들을 건강한 길로 이끄는 든든한 이정표가 되어줄 겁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외롭고 힘든 노년의 따뜻한 길동무가 되어드릴 수 있는 영상을 만드는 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소중한 가족과 친구분들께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하셔서 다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두 번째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노인 전문가 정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